야, 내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까? 니네가 컨닝한다는 얘기 반 애들한테 슬쩍 던지고 다녔을 뿐인데 애들 다 니네한테 쪽지 보냈지. 단 한 명도 선생님한테 안 가더라. 단 한 명도. 니네가 칠십 점 답안 돌린다고 이 쌩 난리를 칠 때 난 내 백 점 답안 흘리면서 애들한테 선택의 자유를 줬어. 내가 흘린 답안대로 적든가 아니면 그냥 양심껏 안 하든가. 대신 써도 이 쌤한테 들키지 않게 몇 개씩만 빼고 쓰라고. 근데 니네 다 백 점 맞았잖아. 아, 넌 팔십 점. 그래, 잘했어. 모두가 공정하고 깨끗하게 다시 시작하는 거야. 이 열심히 시험 본 다른 반 애들한테는 미안하지. 근데 이게 약간의 희생은 어쩔 수 없어.